안녕하세요. 느린차오너 미디디입니다. 제가 이번에 디아인몰에서 소정의 지원금을 받고 타이어를 구매할 수 있는 러버크래프트 타이어 체험단에 당첨이 돼서 해당 타이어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드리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현재 디아인몰에서는 러버크래프트의 타이어 중 에스피 공일, 공일 알 두 가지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구매한 타이어는 에스피 공일 알이라고 하는 좀 더 고사양의 제품이에요. 해당 타이어는 서킷 주행을 위해 출시된 하이 그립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타이어를 한 한 달 정도 각각의 환경에서 테스트 주행을 좀 마친 상황이고요. 우리 러버크래프트 타이어가 어떤 느낌이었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후기를 한번 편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데일리로 차를 사용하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긴 편이어서 평소에 데일리용으로는 사실 소음과 승차감이 떨어지는 하이 그립 타이어를 사용을 하지를 않아요. 이번에 굉장히 오랜만에 타이어 리뷰만을 위해서 이 하이 그립 타이어를 공공도로에서 며칠 사용해봤는데요. 처음 장착했을 때 첫인상은 일단 타이어가 생각보다 굉장히 조용하다는 점이었어요. 저는 평소에는 사계절 타이어를 사용하면서 서킷 주행이 예정돼 있는 날에만 타이어를 직접 교체해서 사용하는 편인데, 그렇다 보니까 타이어를 교체할 때마다의 차이를 굉장히 극명하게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에스피 공일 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타이어 교체를 하고 처음 나왔을 때 기존에 사용했던 다른 하이 그립 타이어들과는 조금 다르게 생각보다 좋은 승차감을 유지하면서 소음 수준도 엄청 낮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물론 이 타이어를 데일리로 사용하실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적어도 새 제품을 장착했을 때 그 승차감과 소음은 일반적인 서머 타이어들과 비교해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좋은 인상은 남겼습니다. 다만 타이어의 그립이 좋아지면서 바닥에 있는 돌이나 모래들을 좀 많이 이제 붙이면서 튀긴다는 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립력이 높아지면서 이제 사계절 타이어와 비교해가지고 연비가 소폭 떨어졌다는 점, 그런 점들은 좀 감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타이어는 서킷 주행을 위해서 제작된 제품이니까 바로 인제스피디움으로 방문을 해봤습니다. 아직 예열도 안 된 타이어로 첫 랩, 첫 코너를 들어갈 때부터 어? 뭔가 이 타이어가 심상치 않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어요. 디아인몰에서 제공하는 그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에스피 공일 알 타이어는 서킷 방문 시에 열간 시의 공기압을 이십팔에서 삼십 피에스아이 정도로 유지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어요. 공기압을 유지했을 때 제일 좋은 성능이 이제 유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현재 영상은 타이어를 이렇게 열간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웜업 주행을 진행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타이어를 웜업을 해주기 위해서 한 두 바퀴 정도 주행을 끝낸 뒤에 공기압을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피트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다른 타이어를 사용할 때는 그 최대 그립이 이제 몇 피에스아이에서 이제 나온다, 어떤 이런 안내를 사실은 한 번도 지금까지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서킷을 주행할 때 같은 타이어를 사용하는 다른 분들과 야, 공기압을 이렇게 세팅하니까 이게 기록이 잘 나오더라, 서로 그런 정보 공유를 하거나 같은 타이어를 계속 사용하면서 매번 매번 다른 공기압으로 직접 테스트를 해가면서 적정 공기압에 대한 정보를 취득을 했었는데, 디아인에서는 타이어가 이 정도 공기압에서 최고 성능이 나온다 라는 가이드랩을 바로 제공을 해줘가지고 사용하기가 솔직히 너무 편했어요.
타이어가 미쳐버렸네요.
그렇게 공기압 조정을 어느 정도 마친 뒤에 다시 서킷 주행을 시작을 했고요. 기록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죠.
타이어 그립이 진짜 미쳤네 진짜. 오십칠 초.
바로 베스트 랩이 일 분 오십칠 초 영이라는 기록이 첫 번째 바퀴만에 나오게 됐어요. 우리가 서킷을 항상 날씨가 좋을 때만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이 그립 타이어가 이제 비 올 때는 어떤 그립을 보여줄까 하는 궁금증에 폭우가 오는 날에도 인제스피디움에 방문을 했었습니다. 바닥이 아예 젖은 상태에서의 타이어는 생각보다 종그립이 엄청 좋아서 브레이킹 포인트가 평소 주행이랑 크게 달라지지 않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뭔가?
횡그립은 비록 존그립에 비해서는 떨어지는 느낌이지만 그렇다고 이게 절대적으로 낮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고, 그만큼 존그립이 더 좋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횡그립에 비해 존그립이 더 높으면서 생기는 장점은 oversteer 성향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 씨, 또 이상했는데.
빗길에서 후륜구동 차량을 자세 제어 장치를 다 꺼둔 상태로 운행하는 게 다른 타이어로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 러버크래프트 SP-01R 타이어로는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포구 베스트랩을 거의 육 초 가까이 단축시키는 그런 놀라운 결과가 있었을 뿐만 아니라 차량을 의도적으로 드리프트 시키려는 노력조차 쉽지 않게 만들더라고요. 이게 내가 의도적으로 차량을 미끄러뜨리기 위해서 서킷을 방문한다 라고 한다면 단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지만, 차량을 미끄러뜨리는 운행을 하기 위해서 하이 그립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분은 많지 않을 테니까 이 부분은 이제 전혀 해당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요.
빙판이다.
오히려 빗길에서 주는 그 안정적인 느낌과 좋은 그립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았어요. 간단하게 몇 가지 상황에 대해서 타이어의 성향이 어떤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SP-01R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괜찮은 승차감, 물론 새것 상태일 때에 한해서지만 소음도 굉장히 조용한 편이었고요. 한계까지 어택을 했을 때도 생각보다 타이어의 그립력이 굉장히 오래 유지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빗길에서도 되게 인상적인 그립을 보여줬고, treadwear가 팔십임에도 불구하고 서킷을 지금까지 한 다섯 세션, 여섯 세션 정도 운행을 했는데도 아직까지 이제 세 세션, 네 세션 정도는 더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타이어 잔량이 남았다는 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비슷한 그립 수준을 내는 타사의 타이어들이 굉장히 비싼 가격에 형성돼 있는데 반면 SP-01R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서머 타이어와 비교해도 가격 차이가 엄청 크게 나지 않는 장점이 있거든요.
이게 왜 육십이지?
이 타이어는 내가 내 차의 한계를 전부 다 끌어서 서킷에서 한번 최고 기록을 내보겠다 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아, 나도 성능이 정말 좋은 타이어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구매해서 장착해 보셔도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날씨가 시원해져서 다시 한번 이제 최고 기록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을 때, 어, 제 돈을 다 주고 사더라도 한 세트나 두 세트 정도는 더 사서 사용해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고요.
이렇게 미끄러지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신 디아인몰 관계자 여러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